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 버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유명한 맛집 삼 대 짬뽕이라는 장순루로 갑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장순루 가봅시다. 여기 뭐 삼 대 짬뽕? 거기에 해당되는 건가요? 이 대요? 이 대, 이 대 같대요. 이 대. 가봅시다. 우리는, 우리는 짬뽕 먹을 건데 여기 지금 테리짜조님은 매운 걸 잘 못 드셔서 짜장을 드셔야 될 것 같네요. 새로 지었어요? 건물을 새로 올렸대요. 돈을 많이 벌었나 봐요. 자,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맛있겠죠? 먹어요. 먹어. 꼭. 뭐야, 이랬어.
야, 그만 그냥 먹어.
아, 내버려. 야, 잘 먹는다, 에이에스엠알. 여기 보면서 먹어야지.
이모가 하는 거니까 로운이가 대주는 거 아니잖아.
이 메뉴가 나왔습니다. 고추장을 왜 줘요? 고춧가루요? 오늘의 메인 메뉴 고추 짬뽕. 자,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장순루 고추 짬뽕입니다. 고춧가루 왜 넣어? 이거 고춧가루 넣는 거 아니야? 이미 고추가 들어있어.
이미 너무 매워 이거.
이, 이미, 이미, 이미 고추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어? 이제 먹어볼까? 이게 어디 고추야? 베트남 고추가 들어있어요. 어, 완전 맵게 생겼죠? 이거 건지고 먹어야 되지?
이모 그거 고추 덜어내야 돼.
음. 오늘의 먹어볼깡. 어, 매워. 음, 완전 얼큰하네요. 먹어볼래요? 셀짜님? 어?
두려워. 근데 이거랑 이거의 조합이 좋아. 이걸 먹고 너무 매우면 이걸 하나 먹으면 돼.
아, 완전 얼큰해요. 국물이, 국물이 네, 새우, 새우 같은 것도 들었어요. 새우 같은 거.
민물새우하고.
민물새우.
응. 국물 맛을 시원하게 해줘.
아, 그게 국물 맛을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도전하는 거야?
오징어. 이거 먹을 줄 알아? 로로님 이거 먹을 줄 알아?
응, 먹어봤어.
셰프자두님은 감이 엄두도 못 낼 것 같은데? 갖은 야채가 막 들어서 육수가 끝내주네. 네, 지금은 밥 다 먹고 공주시장에 왔습니다. 뭐 떡을 사려고 지금 양달여우님이 가자고 하셔서 한번 와봤는데요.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부자떡집이요?
네. 저기 간식집도 유명한데요.
부자떡. 네?
<laughs>
간식집도 유명해요.
무슨 간식?
간식집?
뭔 간식?
김밥 일 번지?
잡채만두. 잡채만두.
잡채만두?
응. 먹어. 아, 우리 배불렀어, 뭐.
우리, 우리 저 짬뽕 먹고 왔어, 짬뽕. 이서방이 누구예요? <laughs> 응. 아니, 밤을 여기서 팔고 있습니다. <laughs> 밤. <laughs> 우리 아침에 체험하러 갔는데 <laughs> 키로에 오천 원? 아니, 이거 삼만 원이잖아요.
이건 육만 원이야. 이건 육만 원.
응. 우리 고생해서 <laughs> 밤 탔는데. 응. 떡집 가는 거예요? 부자 떡집. 이거 부자가 하는 떡집인 거야? 부자가 된 거야? 떡집을 해서? <laughs> 응? 부자가 됐지. 떡집을 해서 부자가 됐지. 핸드메이드 팥 앙금 쫄깃한 수제 찰떡. 알밥이 통째로 들어가서 맛있긴 하겠죠? 일반 떡집하고는 차원이 다르네. 쑥송편, 흰송편. 이거 무슨 제과점인 줄 알았는데? 제과점이야? <laughs> 제과점. 제과점 스타일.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트레이를 들고, 어?
이 빵이 유명, 이 떡이, 빵이 아니라 <laughs> 떡이 유명한가 봐요. 응.
여기 있는 게 다 매운 거.
이거 아니에요? 알밤모찌?
네, 그 알밤모찌인데 여기는 이것도 괜찮고 원래 이게 유명한 거래, 이 집은. 이게 뭐예요? 이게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오곡떡 같이 많이 들어있는 거.
예. 음.
시루떡이다.
아우, 떡 매니아들은 일로 와야 되겠구먼.
이걸로 된 거지. 음.
이런 걸로 유명해져서 이게, 이게.
음, 음, 음. 이게 히트를 친 거야. 이 원래는 이걸로 유명해져갖고 음. 이렇게 이렇게 오, 뭐 살라고 그랬는데?
음.
음, 예. 이거 하나 사요.
내가 사줄게, 이거 하나.
아니 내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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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응. 이건 맛있더라고. 저기는 떡을 누가 사냐 실랑이를 하고 계십니다. 자꾸 내가 사겠다며. <laughs> 어? 떡부심이 장난 아니신. 어? 내가 사는, 어? 떡. 어? 양달여우님과 강당땡님은 자꾸 내가 사겠다며 싸우고 계십니다. 떡 사서 좋아요, 기분? 에? 네.
네, 좋습니다.
응.
모찌떡 샀어.
모찌떡 샀어. 아, 꽃 봐요.
예, 근데 하얀 모찌떡 사야 되는데, 아우, 예, 근데 저기밖에 없어.
하얀 모찌떡 사야 되는데? 응. 뭐 떡밖에 없어. 쑥떡?
팥을 묻힌 거.
아, 알밤떡.
응. 알밤 알밤. 알밤. 응.
아, 여기 꽃 이쁘다.
응. 꽃 이쁘게.
장을 보셨습니다.
아, 삼천오백 원, 사천 원인데 오백 원 깎아줬어요. 삼천오백 원이고요.
아, 원래 사천 원이야?
네. 사천 원.
아, 그럼 비싼 건데?
오이는요. 아니요. 비싸지 않아. 둘, 넷, 여섯, 아홉 개. 아홉 개예요.
아홉 개에 삼천 원?
응, 응.
삼천 원이요. 싸네. 오이 맛있게 생겼죠?
음, 네, 맛있겠다. <laughs> 아침에 뭐 빵하고, 아니, 아니.
하나 드릴까요?
<laughs> 빵하고 야채하고 같이 드신다고 사셨습니다.
사과하고 고추 그런 거 아니야?